이천십육 년 뇌종양 진단과 시한부 선고 후 죽을 땐 죽더라도 내가 좋아하는 일을 하며 죽겠다며 본업이었던 건설 기술직을 그만두고 디제잉에 모든 걸 건 남자 유스케 유키마츠. 이것이 많은 사람들이 알고 있는 인터넷에 떠도는 요우스케의 서사임. 하지만 이 스토리는 실제 내용에 비해 과장된 면이 있음. 첫째로 이 남자 이름의 올바른 발음은 요우스케. 요우스케가 뇌종양 진단받고 생사를 넘나든 두 번의 큰 수술을 받은 건 사실이지만 정작 시한부 선고받았다는 부분은 불명확함. 이천십육 년 진단 후 지금도 활발한 디제이 활동을 하는 걸 보면 시한부는 아니었을 가능성이 높음. 그리고 본업이 건설 기술직이었던 건 맞지만 이천십육 년에 갑자기 디제잉에 뛰어든 건 아님. 어릴 적 아버지의 영향으로 락음악에 빠졌고 점차 다양한 장르를 섭렵하며 음악적 기반을 쌓았음. 이천팔 년 친구 생일 파티에서 처음으로 디제이 활동을 시작했고 이후 일본 언더그라운드 씬에서 부업으로 꾸준히 활동을 하고 있었음. 빠르게 실력을 키워가며 존재감을 넓혀가던 중 이천십 년 디제이 노부라는 큰 조력자를 만나 도쿄에서 활동할 발판이 만들어짐. 그러던 중 뇌종양을 계기로 완전히 디제잉에 올인을 하게 된 것임. 요우스케의 디제잉 스타일은 다양한 장르를 넘나들며 폭풍 같은 감정의 몰아침을 선사하는 것으로 유명함. 공연 중 상의 탈의는 그의 시그니처 퍼포먼스이며 넘치는 에너지의 상징임. 이천이십오 년 일월 도쿄 보일러룸 공연에선 그의 정점을 보여줬고 해당 영상은 무려 천오백만 조회수를 기록했음. 지금 그는 전 세계를 돌며 공연하는 월클 디제이가 되었음. 그의 엄청난 성공은 좋아하는 걸 꾸준히 해온 지속성과 죽음을 마주한 순간 바뀐 삶을 대하는 자세가 만든 결과임. 결국 우리 모두 다 죽는 건 사실인데 다들 좋아하는 거 하면서 살아야 하지 않을까?